오늘은 결혼과 이혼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흔한 스토리이면서 동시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결혼이죠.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결혼을 통해서 태어났으니까요. 그러나 이 결혼은 치명적인 상처와 아픔이 동반되는 삶이기에 고차원적인 노력 이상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혼도 못한 제가 이야기하기에는 좀 거시기 하지만 삶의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 원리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유다인들의 결혼식을 보면 부부로 이렇게 공적으로 선언되고 난 다음에 신랑과 신부가 이렇게 포도주 잔을 이렇게 서로 탁 들고 탁 잔을 부딪히고 딱 원샷 땡깁니다. 그러고 나서 바닥에 그 유리잔을 막 집어 던져버립니다. 그러면 산산조각이 나겠죠. 무슨 의미일까요? 깨진 유리잔을 원래대로 만들 수 없다. 곧 이 결혼 계약은 그 무엇으로도 파기될 수 없다. 취소 불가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지켜보는 사람들, 그들보다 훨씬 앞서 결혼 생활한 그 사람들은 농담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살아봐라. 너 심장이 그렇게 가루가 될 것이다. 너 지갑이 그렇게 찢겨져 나갈 것이다. 네 정신이 그렇게 멘붕이 될 것이다. 라고요. 마치 돈이 착착착착 찢어나가지고 심장이 착착착 찢어져 나가고 정신이 착착착 찢어지는 것처럼 될 것이라는 거죠. 좀 더 심한 농담은 그 무엇으로도 파기할 수 없다는 의미의 이 계약이 잔이 깨지는 순간 깨질 것이다 라고까지 말합니다. 왜 이런 깊은 상처가 생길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감추어져 있는 인간 본성의 결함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나라는 실체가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성숙하지 못한 본성을 접하게 되면 마치 설익은 과일을 먹듯 인상을 찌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학교 교육, 가정교육, 종교, 신앙교육의 목적도 성숙한 인격, 바람직한 인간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최소한의 기준, 긍정적으로는 보편적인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요건을 갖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스만 터키 제국의 지금 그 터키요, 튀르키예 오스만 터키 제국 시대에 때 어떤 아내가 남편한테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탁 아침에 이렇게 내려줬어요. 근데 남편이 거부했어요. 아내가 이것을 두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판사가 이렇게 그 이유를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그러자 남편이 커피가 너무 뜨거워서 내 혀가 뒤일까봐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그러면 커피가 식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지 라고 말하죠. 결국 이혼하게 되었다는 이 사소한 이야기가 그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소한 것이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는 그런 어떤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함이었죠. 저도 결혼을 못했지만 저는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저는 못한 건가요? 어쨌든 간에 만약에 제가 결혼을 했다면 저도 틀림없이 이혼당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뱃살이 D자가 돼가지고 이 D자 배를 좋아하는 여자가 아무도 없거든요. 우리 남자가 S라인을 좋아하듯이 여자들도 이 빨래판, 이 복근을 좋아하더라고요. 빨래판. 약 3500년 전에 그 인류 최초의 문명인 메소포타미아 수메르 제국에서도 이 이혼은 매우 흔한 일이었습니다. 이런 문구가 전해집니다. 결혼은 좋은 일이다. 그러나 이혼은 더 좋은 일이다. 아멘. 진짜예요. 그래서 맥주에 그 빨대를 꽂아서 풀잎대로 만든 빨대를 꽂아서 마시는 그 즐거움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지죠. 예수님 당시에도요, 이혼은 쉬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들은 그대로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이제부터 당신은 자유야 라고 말하면 끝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사회입니까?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회가 바로 이런 사회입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혼인의 단일성과 불가해소성을 가르쳤죠. 교회는 2000년 동안 이를 따르고 있고요. 그러나 오늘날 세상이 고리타분하게 된 원인이 그래서 예수님한테 있는 겁니다. 이혼이 자유롭게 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내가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최소 이혼은 3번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새 결혼을 3번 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에 사람들이 결혼 못하게 제가 막겠습니다. 어쨌든 핵심과 원리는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도 제일 중요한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뭐냐 하면 상호 존중. 특히 너에 대한 존중이 모든 것의 그 밑바탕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요, 결혼뿐만이 아니고 친구 관계든 교우 관계든 세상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되는 가장 근원적인 핵심입니다. 제가 누누이 일관성 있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으로 너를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너를 이해하려는 마음, 서로를 지지해주고 최소한 긍정적인 태도로 너를 바라보는 눈, 그리고 너와 자주 대화하려는 그런 시간을 할애하는 것, 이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 이것이 없으면 관계는 오래 못 가요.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사람을 잘 안 사귀는 편입니다. 상처받는 것이 제일 두렵고요. 또 상처 주는 것이 결국 나에게 고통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저 꼼시꼼사 그럭저럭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행정적으로, 가톨릭 공무원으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만 하면서 상처 주고받지 않는 걸로 그냥 삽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보다 100배나 더 잘 아시겠지만 정말 사소한 말 한마디부터 인간관계를 소중하게 유지시키는 그런 발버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기장 이야기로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떤 잉코 부부가 있었는데 겉으로 보기에 아주 부부였지만 내적으로는 불만이 쌓여갔던 모양이죠. 그래서 일기장 2권을 사서 1년 뒤에 남편하고 아내가 서로 이렇게 일기를 읽어보기로 했대요. 그래서 1년 뒤에 아내의 일기장을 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결혼기념일에 구찌 가방을 사주지 않았다. 시간이 갈수록 삼겹살에 소주를 사주는 것이 뜸해졌다. 자기 보고 예쁘다고 말하지 않았다. 등등. 이 글을 읽고 남편이 눈물을 흘렸대요. 그런데 남편 일기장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고 마지막 장에 당신에 대한 원망이 생겨도 당신이 나와 가족들에게 준 사랑 앞에서는 내가 여기에 불만이라고 적을 수 있는 어떤 것도 없었다 라고 적었대요. 이 미친 남편은 사실은 게으른 거겠죠. 이 미친 남편의 이 생각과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까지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고 고마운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함께 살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앞으로 함께할 모든 사람의 그 관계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우리가 고민하고 살았으면 합니다. 봉헌합시다.